한국 theravada bhikkhuni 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이버웨일온 다운로드 하시면 삼보디선원 온라인 공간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잘 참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Uposatha 매월 음력보름 포살법회는 오전 아홉 시로 시간이 변경됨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제오 권 수행을 위주로 한 가르침 제사십팔 주제 기능 상윳따의 제이 장 더 약함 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사십팔의 십일 번 Paṭilābha-sutta 얻음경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믿음의 기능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믿음을 가졌다. 그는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다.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깨달은 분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믿음의 기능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정진의 기능인가? 비구들이여, 네 가지 바른 노력을 기반으로 얻어진 정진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정진의 기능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마음 챙김의 기능인가? 비구들이여, 네 가지 마음 챙김의 확립을 기반으로 얻어진 마음 챙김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마음 챙김의 기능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삼매의 기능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철저한 버림을 대상으로 삼아 삼매를 얻고 마음이 한끝에 집중됨을 얻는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삼매의 기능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통찰지의 기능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통찰지를 가졌다. 성스럽고 꿰뚫음을 갖추었으며 괴로움의 멸진으로 바르게 인도하는 일어나고 사라짐으로 향하는 통찰지를 구족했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통찰지의 기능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에스 사십팔의 십이 번 Saṅkhitta-sutta 간략하게 경 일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불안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일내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예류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법을 따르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믿음을 따르는 자가 된다. 에스 사십팔의 십삼 번 Saṅkhitta-sutta 간략하게 경 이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불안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일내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예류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법을 따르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믿음을 따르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기능의 차이 때문에 결실의 차이가 있고, 결실의 차이 때문에 개인의 차이가 있다. 에스 사십팔의 십사 번 Saṅkhitta-sutta 간략하게 경 삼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불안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일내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예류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법을 따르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믿음을 따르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완전하게 짓는 자는 완전한 것을 성취하고, 부분적으로 짓는 자는 부분적인 것을 성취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다섯 가지 기능은 결코 무익하지 않다고 나는 말한다. 에스 사십팔의 십오 번 Vitthāra-sutta입니다.
네, 상세하게 경 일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수명의 중반쯤에 이르, 이르러 완전한 열반에 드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수명의 반이 지나서 완전한 열반에 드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노력 없이 쉽게 완전한 열반에 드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노력하여 어렵게 완전한 열반에 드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더 높은 세계로 재생하여 색구경천에 이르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일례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예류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법을 따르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믿음을 따르는 자가 된다. 에스 사십팔의 십육 번 Vitthāra-sutta 상세하경 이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수명의 중반쯤에 이르러 완전한 열반에 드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믿음을 따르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기능의 차이 때문에 결실의 차이가 있고, 결실의 차이 때문에 개인의 차이가 있다. 에스 사십팔의 십칠 번 Vitthāra-sutta 상세하게 경 삼입니다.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수명의 중반쯤에 이르러 완전한 열반에 드는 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믿음을 따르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완전하게 짓는 자는 완전한 것을 성취하고, 부분적으로 짓는 자는 부분적인 것을 성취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다섯 가지 기능은 결코 무익하지 않는다고 나는 말한다.
에스 사십팔의 십팔 Paṭipanna-sutta 도닦음경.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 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완전하게 하고 완성하기 때문에 아라한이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아라한가를 실현하기 위해서 도 닦는 자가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불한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불한가를 실현하기 위해서 도 닦는 자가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일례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일례가를 실현하기 위해서 도 닦는 자가 된다. 이보다 더 약하면 예류자가 되고 이보다 더 약하면 예류가를 실현하기 위해서 도 닦는 자가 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어떤 것에 의해서도 어떤 식으로도 그 어디에도 그 누구에게도 전혀 없다면 그는 범부의 편에 서 있는 구계자라고 나는 말한다. 자, 여기 주의 내용, 구계자란 이러한 여덟 가지 인간의 밖에 있는 자를 말한다. 본경에서는 출세간의 다섯 가지 기능을 설하셨다. 여기서는 이렇게 예류도를 닦는 자를 다섯 가지 기능의 최저의 경지로 설하고 있지만 상좌부 아비담마에서는 이 다섯 가지 기능을 범부들도 가진 유익한 능력으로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스 사십팔의 십구 번 Sampanna-sutta 구족경입니다. 그때 어떤 비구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그 비구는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기능의 구족, 기능의 구족이라고들 합니다. 어떻게 해야 기능의 구, 어떻게 해야 기능을 구족합니까? 비구여, 여기 비구는 고요함으로 인도하고 바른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믿음의 기능을 닦는다. 정진의 기능을 닦는다. 마음 챙김의 기능을 닦는다. 삼매의 기능을 닦는다. 고요함으로 인도하고 바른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통찰지의 기능을 닦는다. 비구여, 이렇게 해야 기능을 구족한다.
자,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숫다가 되겠습니다. 에스 사십팔의 이십 번 아사와까야 숫다 번뇌 멸진경. 비구들이여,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믿음의 기능, 정진의 기능, 마음챙김의 기능, 삼매의 기능, 통찰지의 기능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이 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다섯 가지 기능을 닦고 많이 공부짓기 때문에 비구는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를 통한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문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에스 사십팔의 제이 장 더 약함 품 상윳따니까야 읽기를 마칩니다. 네, 삼보디 선원은 여러분들의 후원 보시로 운영되어지고 있는 한국 theravada bhikkhuni 선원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보호 아래에서 한국 theravada bhikkhuni 상가가 정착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지와 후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